지우가 수족구에 걸려서 한동안 등원을 못했다가 이제 다 나았다고 해서 오늘 오랜만에 등원합니다. 발에 이런 수족구 자국이 남았어요. 수포? 수포 자국 같이 이렇게 남았는데 이건 저절로 없어진다고 하니까 지켜봐야겠습니다. 그리고 어제 다 나은 기념으로 가서 이발도 했어요. 지우야, 여기 한번 봐봐. 지우야. <laughs> 오늘은 지우는 등원을 하고 <laughs> 저는 수영하고 머리하러 갈 겁니다. 연휴 전 하루라도 마지막 등원할 수 있어서 좋아요. 좋아. 어구, 어구. <laughs> 미안, 미안. 아, 오빠께 이 책 감기는 질감이 더 좋긴 해.
그래? 얼마 주고 샀지? 한 3만 원 줬나, 내 거?
사랑해요.
여기 수영장이 어디 있다는 거야? 저게 수영장. 난 지금 저기가 사실 마음에 다 들고 마음에 안 들고 너무 좁아. 특히 나는 하다.
저희는 피크닉 가고 있습니다.
미안해. 잡아. 나와가, 나와가.
나와 간다고?
지우 갈게. 어, 야.
김밥이랑 햄버거 갖고 왔습니다. 이거 먹어.
바지 왜 이렇게 됐지?
뱉으면서 왜 자꾸 달라고 하는 거야?
<clears throat> 그거 말고 딴 거 달라고. 먹어.
아까 노란색 먹었으니까.
응?
이거 너 먹으러 갖고 온 건데. 입맛이 아빠 닮았네. 좋아, 오빠? 별로 안 좋아 보이네. 오빠는 별로 안 좋을지 몰라도 지우는 생각보다 좋아 보인다.
지금 새 날아가는 거 보고 있어. 아니, 좋아, 좋은데, 응.
정신없어. 그래 보여.
이렇게 뭔가 정갈하지 않잖아. 아무래도 나오면은. 먹고 들어가자. <laughs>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먹는 게 낫다, 지우야. 그치? 깔끔하게.
응, 앉아. 앉아야지 볼 수 있어. 앉아. 옳지. 이거. 간다. 어디 갔어? 어? 잘 봐.
응. 여기서 해도 돼.
잘 봐. 뭐해? <laughs> 어고? 어디가? 도토리. 아니야, 도토리 먹는 거 아니야. 입에 넣었어? 입에 언제 넣었어? <laughs> 어구, 어구. 도토리 잡으러 가려고? 안 돼, 못 잡아. 도토리가 더 빨라, 지우보다. 어머머머머. 천천히 가, 지우야. 도토리 못 잡아. <laughs> 어머, 어머. 도토리 멈췄다, 지우야. 빨리 도토리 잡아, 저기 있잖아. 옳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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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코알라, 코알라, 코알라.
찍지 마. 건배.
응, 잠깐만,
건배. 셋이 건배.
짠!
짠.
추석 축하. 청소 잘하네.
오, 잘한다. 잘한다, 지우. 어, 표정 봐.
진짜 내일 갔다 와도 돼? 한 시간도 안 걸리잖아. 집 근처. 잠깐만.
6시 인정.
8시는 안 열어. 일요일은 8시부터 열어. 말 같지도 않은 소리야.
안녕. 조심 조심. 엄마는 진짜 못생겼는데 지우는 예쁘게 나오네.
엄마 안 못생겼어.
못생겼어? 엄마 얼굴에 사태질 막 하는 거야. <laughs> 그럼 안 돼. 아무리 그래도. 아, 저희는 지금 또 원주에 있는 카페 가고 있습니다.
아니다, 내가 볼 때 아니다. 나는 오로지 파트라는 거야.
팥빵도 근데 빵이 다 안 나온 것 같죠, 어머니? 빵이 지금 12시가 다 됐는데.
잘 먹네. 아이고, 자.
찾아가자. 겨우 걷는 애 자.
저희는 지금 저녁 외식하러 가는 거예요. <laughs> 공장에 들어가나 싶겠지만 여기에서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. 저 테라스로 밥 먹으러 갑니다.
자리가 우리 거 세팅해놨대. 내가 자리를 맡은 다음 하고 왔거든.
아기 의자도 있네.
응, 아기의자 있댔어.
잘 됐다. 와, 근데 확실히 좋다.
안녕하세요.
되게 좋다.
근데 여긴
그러니까
와, 엄청 좋아.
어디다 놔야 되나? 여기 놓는 거야? 그거 아니에요? 이거는 놓는 거지. 이 그릇 아니야 이거? 에이 좀 조용해.
나 진짜 잘 됐다. 근데 아침부터 원래 안 먹나 사람들?
막걸리?
어, 그런가?
대부분 안 먹지. 근데 지금 점심이잖아. 아니 근데 비싼 만큼 좀 실하게 나오긴 하네. 이건 꽃배기.
아, 곱빼기 시켰지?
응.
어우, 냄새. 나 먹어.
하면서 먹는 사람이 먹지?
그러니까 나 어릴 때 먹고 안 그랬는데. 엄청 틀리고 그런 건 아닌데. 여보, 거기가 먹었던 게 좀 더 맛있는 것 같고.
깔끔하게 맛있어.
잡아줄까? 잘하네.
연휴 마지막 날이고요. 입술 다 터지고 낮잠 자고서야 살아났어요. 오늘 저녁도 외식. 갑자기 날이 추워져서 신생아처럼 이불 꽁꽁 싸매고 가요.
<laughs> 가만히 있어.
<laughs> 어떠십니까? 추운데 꽁꽁 싸매니까 좋아요?
엄마, 매, 에,
애를 왜 바보처럼 따라해?
에? 어, 거봐.
저거 봐, 말 이렇게 잘하는데 무슨.
엄마, 엄마. 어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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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저거 봐, 말 다 한다고.
어머, 고양이.
응, 깜짝아. 무슨 산짐승인 줄 알았네.
날쌘 고양이야. 아니, 또 왜 발을 먹어?
아, 바베큐 치킨이랑 에델바이스 생맥주.
안 돼, 안 돼.
두부 과자랑 뻥튀기 중에 골라.
두부과자 안 먹나, 그러면?
드디어.
두부 과자 먹나?
너무 길었다.
아이고, 두부 과자 먹네.
바로 잡히네요?
<laughs> 바로 버려버리네.
이거 나무늘 같이 가. 아니야? 그건 먹을 거야? 아빠 줄까?
다리 없지? 아, 여기 있는데?
어쭈?
<laughs>
왜?
지우야, 두부 과자가 더 비싼 거라고.